안녕하세요 형님들. 오늘 전설 캐릭 하나 보여드릴 거고요. 전설 신성검사 캐릭이고, 이 캐릭은 구글 캐릭인데 고객번호가 있어요. 가격 먼저 설명드리면은 가격은 500만원, 500만원에 판매 중인 캐릭이에요. 캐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캐릭터 투구 각인 축8 마투, 각인 축7 마조, 각인 축5 고판, D각인 축7 마수군왕부, D각인 축8 강철각반, 6T의 6경갑, D각인 축8 보호망토, 각인 축7 쿠쿨칸, 각인 7돌장, 5 불기, 7 검기, 축6후기 있으시고요. 아랑카의 골벨트, 축5방반, 5방반, 빛나는 방어반지 쌍으로 있으시네요. 그리고 백금팔찌 있으십니다. 룬은 없고 육수호인장, 육회복인장 이렇게 있으십니다. 그리고 엘릭서는 1엘릭, 하프엘릭은 2엘릭이시고요. 지금 이 상태로 근댐이 92에 금명 122 나오시고요. 스킬은 크러쉬 3단계, 카오스 2단계, 뮨, 컴퓨즈 뭐 다 있습니다. 전설 스킬은 없어요. 변신은 전설, 전설 변신, 경비창 대장 있고요. 영웅은 천상의 기사 포함해서 10마리입니다. 그리고 희귀에 발록, 붉은오크, 오우거킹, 미노타우루스, 진데스, 진다엘, 소켓, 나이트워치, 카이, 리델 다 있으십니다. 뭐 포노스 세트, 엘모는 한 마리가 비시네요. 네, 포노스 세트 있으십니다. 그리고 인형에서는 영인이 7마리, 희귀에 다골 있으시고요. 컬렉션은 23%에 23%, 컬렉션 효과는 이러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문양입니다. 문양은 에바 9번에 5시, 파그리오 9번에 6시보다 한 칸 더 갔고요. 마프르 10번에 6시, 사이아 8번에 5시 한 칸 못 왔고요. 그랑카이 8번에 5시, 다이나사드 9번에 5시입니다. 이 캐릭터 명포는 85만이고요. 인포는 20만, 경포는 6만 있습니다. 그리고 수호성은 파이어본까지 찍혀있고 지금 가운데로 한 번, 5번 중에 한 번 시도는 하셨어요. 관심 있으신 형님들은 우측 하단에 카톡으로 카톡 주시면은 본주님과 연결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